오늘은 밥 프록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야기에 앞서 밥 프록터는 돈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이 돈이 목표가 되지 않아야 되는 삶, 어떻게 해야 돈이 아닌 부를 끌어들이는지 이것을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부 창출의 열쇠 중 하나는 돈은 목표가 아님을 이해하는 것이다. 강조를 위해 한 번 더 반복하겠다. 돈은 목표가 아니다. 힐과 러셀이 깨달은 것은 다음과 같다. 부의 창출은 돈에 집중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다. 부와 상관이 있는 것은 마음가짐, 태도, 그리고 생각하는 방식이다. 너무 단순하게 들리는가? 하지만 이 단순하고 명백한 이치를 대부분은 좀처럼 납득하지 못한다. 물어보고 싶다. 부유한 삶을 생각할 때 무엇이 떠오르는가? 열대의 섬에서 보내는 휴가? 전용 비행기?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원할 때 할 수 있는 삶? 아마 대부분이 이런 이미지를 떠올릴 것이다. 돈다발이나 은행 계좌를 떠올리는 사람도 있을까? 의외로 그런 사람은 별로 없다. 웹스터 사전 또한 부를 풍부한 공급으로 정의한다. 돈의 풍부한 공급이라고 말하지 않는다. 돈은 우리가 그 가치를 믿기 때문에 가치 있다. 돈은 액수가 인쇄된 종이일 뿐이며 그 자체로는 가치가 없다. 따라서 누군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 말할 때 그가 실제로 원하는 것은 돈과 교환할 수 있는 것들이다. 이를테면 고가의 자동차, 열대의 섬에서 보내는 휴가, 전용기다. 무엇보다 그가 추구하는 것은 궁극의 호강이다. 그리고 그것을 자유롭게 누릴 시간이다. 앞서 내가 돈이 진짜 목표가 아니라고 한 것은 바로 이런 뜻이다. 진정한 목표는 그저 부를 축적하는 데 있지 않다. 진짜 목표는 바로 부단한 성장에 있으며 그 성장은 개인적인 성장과 재정적 성장을 모두 포함한다. 어쩌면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일 수 있다. 지금까지 우리는 돈벌이의 요점이 돈을 최대한 축적하는 것이라고 배웠으니까. 하지만 우리는 거꾸로 배웠다. 돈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다는 말을 들어보았을 것이다. 내가 들어본 말 중에 가장 황당한 말이다. 냉장고를 타고 시내를 돌아다닐 수 없다는 말만큼이나 너무 당연해서 어처구니가 없다. 당연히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 그건 돈이 하는 일이 아니다. 돈이 할 수 있는 일은 더는 돈에 대해 생각할 필요가 없는 안락함을 주는 것이다. 우리에게 돈이 없으면 돈이 우리를 소모한다. 제품과 서비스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지만 나는 신경 쓰지 않는다. 내게 아무런 통제권이 없는 일을 걱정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하지만 내게 돈이 없다면 나는 어쩔 수 없이 돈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 돈에 대해 생각하는 일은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잡아먹는다. 그러다 보면 무한한 정신력과 창의력은 사라지고 걱정만 남는 기계가 된다. 우리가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고 변명을 멈추려면 가장 먼저 돈이 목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자기 힘으로 엄청난 성공을 거둔 사람치고 돈을 쫓는 사람은 없다. 그들은 어떻게 마인드가 작동하는지 알기 때문에 돈벌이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대신 자신이 하는 일에 집중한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다. 부에 이르는 길은 자신과 벌이는 일종의 정신게임이다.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말은 돈이 없는 이유를 스스로에게 정당화하는 말이다. 우리가 자기 정당화를 위해 학습한 방어적 진술이다. 하지만 당신도 속으로는 안다. 자신이 지금의 상태를 바꾸고 싶어 한다는 것을. 부유한 사람들은 부의 창출이 돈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이미 안다. 그들은 돈 자체가 목표가 아니라는 것을 안다. 그들이 돈을 축적 대상으로 보기보다 교환 수단으로 이용한다는 것은 그런 까닭이다. 많은 사람이 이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이유는 뻔하다. 지금까지 우리의 돈을 최종 목표로 생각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왔다. 이는 돈이 쉽게 벌리지 않을 때 우리가 자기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고 자기 변명에 빠지는 이유이기도 하다. 돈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돈을 물에 비유하는 것이다. 물 한 방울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보잘것없고 무력하다. 물 한 방울을 1달러로 바꿔 생각해도 된다. 1달러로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다. 하지만 물방울이 모일수록 운동량이 증가한다. 물이 모여서 개울을 이루고 개울이 흘러서 강을 이루고 결국 풍부한 수량의 경류가 된다. 이 물줄기가 산을 옮기고 협곡을 깎는다. 물은 그야말로 우리 행성을 조영한다. 단, 물이 움직일 때의 이야기다. 흐름을 멈추고 고여있는 물, 나가지도 들어오지도 않는 정체된 물은 증발해 사라지기 시작한다. 돈도 마찬가지다. 가치 있는 성취를 이루려면 처음부터 큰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전혀 그렇지 않다. 물과 마찬가지로 소액의 돈도 제대로 사용되기만 하면 믿기 힘들 만큼 강력해진다. 산골짜기의 개울물은 적은 양으로도 많은 사람을 쓸어갈 수 있다. 비밀은 양에 있지 않다. 움직임에 있다. 돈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작동한다. 물이 모여서 강이 되듯 소액이 현금 흐름을 만드는 기회에 투자하고 그 돈이 모여서 강을 이루고 지속적인 부의 줄기를 제공한다. 이런 순환의 법칙을 이해하는 사람은 자신이 돈이 멈추는 지점이 아니라 돈이 흐르는 통로에 서 있다는 것을 안다. 이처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돈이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돈이 목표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태도가 바뀌어야 합니다. 마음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